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의 고백이며 간증의 노래입니다. 이 속에 나타난 시인의 신앙을 살펴보면서 이 시대적으로 어려울 때 우리가 어떠한 힘을 얻을 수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 속에 시인인 다윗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분인가를 제일 먼저 제시하고 있어요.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다 하는 겁니다. 다윗은 목자였었어요. 목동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는 주종관계가 아니에요. 먹고 마시는 것, 잠자는 것, 건강과 생명 다 책임을 져주는 것이 목자였습니다. 목동이었죠. 그래서 다윗은 물맷돌과 지팡이를 들고 이 양들을 지키기 위해 들판에서 아주 애를 썼었습니다. 이것이 목동의 할 일이고 목자의 할 일인 것을 알고 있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라고 한 이 고백은 단순히 그냥 나의 주인이에요 라는 고백과는 다른 의미의 고백인 거예요. 이 고백은 하나님이 나의 안전과 생명과 사는 것과 죽는 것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신다는 신앙에 근거한 고백인 거예요. 그냥 단지 목동과 양이 아니라 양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생명을 거는 목동처럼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이끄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셨을 때 주어지는 축복을 시편 이십삼 편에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냐 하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전 세계 기상의 이변이 지금 아주 뭐 복잡해졌는데 이제 뭐 특별한 것도 아니에요. 기상 이변이 별로 특별하지 않아서 이제 보도도 안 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일본은 지금 음, 십오 분에 한 번씩 지진이 일어나고 있는데 보도도 안 됩니다. 화산 터진 거 보도도 안 됩니다. 지금 일본 내에 화산이 몇 개가 터져 있는지 별로 뭐 관심도 없습니다. 지난 일 일자 중앙일보에 이렇게 보도가 되어 있어요. 유럽이 여름 초입부터 역대급 폭염에 신음하고 있다. 유럽 얘기입니다. 남유럽 일부 도시는 기온이 섭씨 사십육 도를 넘어서 유월 기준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하는가 하면 고온 건조한 고기압 열돔의 영향으로 산불 피해도 확산하고 있다. 지난 일 일 미국 정치 전문지 폴리티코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의 기후변화 보건 전문가 마리솔 아글레시아스 곤잘레스는 유럽 각국이 즉각 대응하지 않는다면 수만 명이 불필요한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수만 명이에요. 유럽 일부 국가의 기온이 사십 도 선을 넘어서면서 온열 질환이나 탈진, 지병 악화로 인한 인명피해가 빈번히 발생할 수 있어서다. 런던 위생 열대의학 대학원의 통계학자 피에르 미셀로는 유럽을 덮친 폭염 때문에 지난달 삼십 일에서 이달 삼 일까지 나흘 사이에만 사천오백 명이 넘는 초과 사망이 발생할 것을 추산했다. 실제 올해 초 발표된 유럽 팔백오십사 개 도시의 폭염 관련 사망자 발생 현황 분석 결과를 보면 매년 십천 명, 오천 명 이상이 폭염의 직간접인 영향 아래 목숨을 잃은 것으로 평가된다고 폴리티코는 전했다. 고온 건조한 대기의 영향에 산불도 잇따랐다. 그리스에선 산불이 수도 아테네 인근 해안 마을들을 덮치면서 비상사태가 발령됐다. 튀르키예에서도 이즈미르 인근에서 발생한 산불 때문에 오만 명 이상이 긴급 대피한 소동이 벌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전했어요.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홍수와 가뭄, 폭설, 폭풍, 지구 곳곳을 할퀴고 있어요. 미국의 월드워치 연구소의 발표에 의하면 기상이변이 식량난을 부채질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삼림 화재가 휩쓸고 지나간 브라질 아마존. 아마존은 불 붙었다면 끄기가 너무 힘든 지역이에요. 그 아마존강 유역의 페르남부코초라는 이 지역은 사천오백만 인구 중에 삼분의 일이 기근에 시달리기 시작을 해서 지금 하루 한 끼도 먹지 못할 지경까지 이르게 됐다. 그래서 전 세계로 도와달라 요청을 하고 있죠. 여러분, 아프리카 이디오피아에서는 계속된 가뭄으로 오백만 명이 십 년째 굶주리고 있어요. 아이들이 뼈만 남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소말리아, 예멘, 차드, 마다가스카르, 부룬디, 남수단 똑같은 입장입니다. 이들 국가는 특히 기아지수가 최하의 수준이에요. 기근에 아주 위험에 처해서 막 지금 죽을 지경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아시아는 특히나 북한이 가장 가난한 나라, 기아에 허덕이는 나라로 뽑혀 있죠. 여러분, 기상이변으로 확산되는 가뭄과 홍수로 굶어 죽은 사람이 줄을 잇고 있다고 그래요. 산불로 논밭과 산이 타버린 인도네시아와 브라질, 칠백오십만 명이 식량난에 빠져 있어요. 이 부작, 삼 부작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데도 식량이 모자란대요. 그뿐 아니라 지하를 흐르는 지하수 이게 말라가고 있다고 그래요. 지하자원인 석유도 바닥이 나고 있어요. 잘 썼죠, 그동안. 세계 풍성함 속에 숨어있는 이 빈곤의 고지의 꼭대기에 지금 접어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원이 모자라도 보통 모자라는 게 아닌데 그걸 모르고 있어요.
이 환경. 자, 그런데 성경으로 돌아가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지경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아니에요. 이 고백이 가능했던 이유가 다윗이 된 풍성해서일까요? 아니에요. 이것은 음식의 풍성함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영적인 만족과 자족한 신앙이 있어야만 가능한 고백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수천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헐떡거리는 사업가가 있는가 하면, 수억 원짜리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감사하고 자족하는 사업가가 있어요. 적게 벌고 적게 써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많이 버는데도 막 조바심이나 자신을 또 치고 또 쳐서 사는 것 같지 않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적게 벌고 적게 써도 감사하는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다윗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계속 노래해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소극적인 표현이에요. 어, 난 부족함이 없어요. 소극적이. 그러나 내 잔이 넘친다는 것은 적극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 잔이 넘친다는 것은 풍성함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은혜를 나타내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화여대 총장 지내셨던 고 김옥길 그 여사님의 글을 읽으면서 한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분이 자그마한 별장을 갖고 계신데요. 큰 별장이 아니라 시골에 집을, 조그마한 집을 한 채 갖고 있는데, 그 별장에 이제 조그맣게 이렇게 정원을 만들고 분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는 창밖을 내다보면서 어, 평안을 즐기고 뭐 성경을 보고 이러셨다는 기록이 남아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아주 작은 분수가 있는데 그 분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아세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게 이름이래요. 그 분수가, 분수가 여러분 큰 분수가 아니에요. 집에 연못도 그냥 조그만 연못 요만한 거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가운데 분수를 요만한 거 만들어 놨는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뽑는 분수도 아니고 퐁퐁퐁퐁 옹달샘 나오듯이 나오는 분수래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이십사 시간 물이 퐁퐁퐁퐁 이렇게 나오는데 그 물이 계속 흘러 연못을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연못을 채우는 옆으로 흘러 내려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대요. 그러면서 그 분수의 물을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물 흘러나오는 걸 보면서 감사함과 기쁨을 누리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참 아름다운 마음이 느껴지지 않아요? 아담하지만 계속 퐁퐁 솟아나고 있어요. 끊이지 않고 작은 물방울이 계속 나와요. 잔을 채우고 또 채워서 연못을 채우고 넘치는 그러한 작품인 거예요.
폭포도 아니고 분수도 아닌 거죠. 소리도 들리지 않는 그냥 작은 물줄기에 불과해요. 그런데도 그것이 넘치는 잔을 채우는 물줄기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분의 신앙의 모습이 참 가슴에 와닿지 않아요? 고 김옥길 박사님의 신앙이 들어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었어요. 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지속성, 연속성, 충만성이 있는 거예요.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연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충만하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는 쓰고 남을 만한 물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전기불이 들었다 나갔다 들었다 나갔다 그래 보세요. 막 짜증이 나죠. 화가 납니다. 호롱불만 못합니다. 수돗물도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그래 보세요. 틀어놓고 기다리느라고 막 조바심이 납니다. 자동차가 여러분 달리다가 멈췄다 달렸다 멈췄다 하면 그건 고장난 거예요. 집어치우는 게 낫죠. 여러분, 사업도 하다 말다 되다 말다, 이건 사업이 아닌 거예요. 작아도 작아도 불빛이 약해도 끊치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것, 이것이 훨씬 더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굵고 큰 것을 얻게 애쓰고 노력하는 것보다 적지만 계속 유지되고 내게 베풀어준 은혜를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넘치는 삶, 이걸 감사합시다. 여러분, 왜 내게 더 많은 걸 해주지 않냐고요? 부부가 결혼할 때 아주 행복하게 결혼식을 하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왜 이렇게 불만이 쌓일까요? 왜 그럴까요? 내게 해주길 원해서 그래요. 내게 해주길. 내게 해주길 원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뭔가 모자라는 거예요. 아니요. 기도하여서 내 속에서 풍풍 솟아나도록 만드는 샘을 만드세요. 그리고 아내나 남편에게서 그런 샘물을 받아 목을 축이는 감사함을 고백하세요. 그러면 더욱더 풍성하고 잔이 넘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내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계셔요. 꽉꽉 채우고 계세요. 넘치도록 우리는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어요. 여러분 느끼지 못해도 내 잔에 넘치도록 받고 있어요. 문제는 그 넘치는 잔을 관리하는 나의 모습이에요. 나의 모습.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가득 채워주신 것 다 쏟아버립니다. 그냥 다 쏟아버리고 빈 잔을 들고 투덜거려요. 왜 비어있어라고. 여기 있는 것은 내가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다 쏟아버리고 또 툴툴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예 그 잔을 깨트려버리고 깨어진 조각을 들고 음, 내 잔이 없다고 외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잔을 소중히, 아주 소중히 잘 갈무리하고 지키고 간직하는 사람, 그, 그 잔에 가득 채워진 것을 고마워 감사해 쓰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의 종류인가요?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 그것만 바라고 있나요? 아니면 더 다른 것들을 가지고 있나요? 영의 눈을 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눈을 열고 쏟아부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그냥 아멘으로 받아 내 것으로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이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관리를 못하는 것이 문제인데 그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시인 다윗의 감동적인 노래는 계속되고 있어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삼 절에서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의의 길로 인도하고 풀밭에 누인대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가요? 여러분, 교회에 도움을 받으러 오셨던 한 분을 제가 도와드리면서 커피를 한 잔 하시고 가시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아니래요. 그래서 제가 아유 아니라고 드셔도 된다고, 아유 아니라고, 아유 괜찮다고, 제가 목사인데 제가 드시라, 드시게 하면 된다고 드시라고 했더니 아이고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딴 때는 몰라도 제가 대접하는 거니까 드시면 돼요. 근데 그분이 뭐라는지 아세요? 커피를 안 먹은 지가 오래돼서 못 먹어요 이러는 거예요. 저와 그분의 생각이 달랐어요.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그분과 대화를 좀 나누게 됐는데, 그분이 경기도에서 작은 공장을 운영하셨대요. 사장님이셨어요. 그러다가 이게 정리를 한 거예요. 회사가 정리되면서 제가 이것저것 여쭤보니까 가족들은 경기도에 있는데 본인은 여기 내려와 있다는 거예요. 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식구들에게 더 이상 어떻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혼자 내려오고 내려 내려 밀려 밀려 지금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 지금 다니면서 얼마씩을 얻어서 잠자리라도 구해야 되거나 아니면 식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다니며 급식소에서 밥을 먹고 잠자리는 여기저기 아무 데서나 자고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제게 여러분 그분이 마지막 이 얘기를 하셨어요. 정말 쓸쓸한 표정으로 갈 곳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지금 여러분 내가 잘 곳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 마음을 둘 곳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구조조정과 노조의 반발에 부딪혀서 매일 밤에 뜬 눈으로 지새는 기업을 하시는 장로님 한 분이 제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고, 요즘같이 복잡할 때는 어디 가서 쉬고 싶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막 회사 운영한다고 막 얼마나 많은 것들 부딪히는지 모르는데요. 우린 참 신기하죠. 이렇게 해도 갈 곳이 없고, 이렇게도 쉴 수가 없고, 얽매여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갈 곳 없는 우리들, 쉴 곳 없는 우리들, 그래서 길거리에 미아가 되어버린 우리에게 들려오는 한 가닥 희망의 노래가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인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물이 없고 숲도 없는 이 유대 지방에 푸른 초장이나 이 물가는 오아시스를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이 있고 물이 있는 이 오아시스로 인도하신다는 것은 어, 다시 말하면 완벽한 쉴 곳을 주시겠다는 이야기인 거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영혼의 쉼터이며 오아시스인 하나님께로 인도하신다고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오아시스에 데려다 놓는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영혼과 내 삶의 오아시스인 하나님, 그분께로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무엇으로 평안을 누릴래요? 돈이요? 안 됩니다. 건강이요? 다 잃어갑니다. 하나님이 내가 쉴 수 있는 유일한 영혼의 오아시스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영혼의 영원한 오아시스이신 거예요. 여러분을 바로 그곳에 다윗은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내 영혼을 책임져 주실 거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로 오 절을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했어요. 육 절에 보면 평생에라고 이야기되어 있죠. 여러분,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작정하고 그렇게 끌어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자이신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고 거칠고 험한 골짜기를 다니게 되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 우리 일생 다하도록 그날까지 이 약속을 끝까지 계속 지켜주신다고 하는 감격을 지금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 삼 절로 오 절의 이야기거든요. 어디까지요? 평생 동안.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으로 내 것을 만들어서 어떠한 경우가 있든 간에, 어떠한 일을 당하든 간에 주님 바라보고 손을 내밀어 목자 되신 주님이 나를 지켜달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입들이 열려야 한다는 겁니다. 소생시킨다는 것은 목말라 죽어가던 짐승이 물을 마시고 살아나는 것을 의미해요. 죽어가다 살아나는 거예요. 떼약볕에 시들어가던 들풀이 소낙비를 맞고 되살아나는 것을 의미해요. 죄에 빠져 죽어가던 내 영혼을 다시 살리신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 허우적대는 나를 다시 살려주시는 하나님, 그분이야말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나를 소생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세요라고 고백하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세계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져 있어요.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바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할 때인 거예요. 사단은 부르지 못하게 하려고 해요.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해요. 억지로라도 해야 돼요. 왜? 부르짖어야 구덩이에서 건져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의 시인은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고백했어요. 우리는 경제적 구렁텅이, 도덕적 웅덩이, 욕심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인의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안위하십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노래였어요. 우리도 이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안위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신 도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지팡이와 막대기예요. 그죠? 지팡이는 인도하는 도구고 막대기는요, 보호하는 도구예요. 여러분, 인도와 지키는 도구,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의 말씀하고 계세요. 지팡이는 갈 길을 가리키고 막대기는 맹수나 독사를 공격하는 무기로 사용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지팡이와 막대기가 들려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지팡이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본다면 막대기는 정의와 공의, 심판과 통치를 의미해요. 우리에겐 갈 곳이 있습니다. 그렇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에게 쉴 곳이 있어요. 갈 곳이 없어서 방황하는 게 아니라 주여 찾기만 하면 손 내밀어 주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신다고 하는 거예요. 나를 지키시고 이끄시고 내 잔을 채워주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이 절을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미국의 격언에 그런 말이 있다고 제가 몇 번 소개를 했죠.
제가 좋아하는 글인데, 불행 속에 있을지라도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슬픔이 줄어든다, 덜어진다. 여러분, 맞아요. 불행 속에 있어도 함께 기도해 줄 기도의 동역자가 있으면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면한 현실과 여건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아요. 그러나 절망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원망하지 맙시다. 툴툴대지 맙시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주님 때문에, 영원한 쉼터신 주님 때문에, 지팡이와 막대기를 인도하시는 주님 때문에, 내 잔을 넘치게 하시는 주님 때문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신 주님 때문에 힘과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마지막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것이었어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의 소원은 이 땅의 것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손에 잡히는 그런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주의 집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었어요. 우리는 어떤가요? 주의 집은 교회와 천국을 의미하죠. 여러분, 교회와 천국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주님을 만나러 나와 주님과 대화 나누십시오. 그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들르기도 힘드신가요? 교회를 찾을 때마다 주님 부르고 주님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고난을 이겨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 모두가 여러분, 이 세월을 지내고 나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매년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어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잔이 풍성히 넘치도록 주께 손을 내밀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